뭐 그냥 아무말 수준의 말인데요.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위치가 그 호남에 대해서는 이제 좀 주변인입니다. 주변인. 경계선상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호남 사람들하고 같이 있으면 외지인이 되고, 또 비호남인들 사이에 있을 때는 뭐 적극적으로 호남인이 되거나 그러진 않는데 호남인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좀 경계선상에, 아, 이 사직공원이구나. 경계선상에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래서 광주 음악산업진흥센터. 그래서 이제 그 양쪽의 심정을 다 이해하기도 하고 또 이해가 부족하기도 하고, 그런 사람이죠. 김원중의 달거리. 김원중이 아마 그 바위섬 부른, 근데 바위섬은 노래 자체 그냥 노래로서만 들어도 참 좋은 노래고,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인데, 그 저 노래도 또 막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laughs> 막 뭐라고 뭐라고 하는 통에 그런 사람들도 있죠. 뭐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여기는 공원의 일부가 아니라 시설이구나. 나무를 좀 잘 꾸며놨다. 여기 또 감나무가 있고, 저쪽 나무는 진짜 오랜 기간에 걸쳐서 공을 많이 들였네요. 예. 지나치게 좀 인공적인 그런 기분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분들 왜 안 가시냐? 광주 음악산업진흥센터 피크 뮤지컬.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clears throat> 아까 얘기로 돌아가서, 예, 저는 이제 광주에 대해서는 좀 특별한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요. 예, 그러니까 이제 결코 저 같은 사람은 이제 결코 광주를 미워할 수가 없는 사람이죠. 예, 미워할 수가 없는 사람이죠. 예, 근데 이제 광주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예, 뭐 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막 주절주절 떠드는 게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이 될지, 뭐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겠어요. 뭐 보는 사람 별로 없는데 <laughs> 그냥 저 좋아서 하는 뭐 찍어서 올리는 영상이지 뭐 어차피 뭐 구독자도 몇 명 안 되고. 아이고, 아주머니들 좀 빨리 좀 가시지. 하여간 그 광주를 사랑하는 사람의 의미, 뭐 사랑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여러 가지 생각이 있는 거니까, 뭐 생각이 다르다고 그래서 꼭 뭐 틀렸다고 할 수도 없고, 또 그걸 비판하는 사람의 생각이 또 틀렸다고 할 수도 없고. 봅시다. 이 아주머니 왜 이렇게 오래 보신 거야? 호남신학대학 이장우, 최승효, 광주공원, 향교, 현위치. 1번이 양림미술관. 아, 여기도 미술관이 있네. 예. 7번, 8번이, 7번이 경찰 충원탑. 아, 여기가 광주 컨텐츠 산업지원센터구나. 8번이 양파정. 여기 현위치. 뭐 저 7, 8번을 뭐 보기 위해서 다시 돌아가긴 좀 그렇고. 예. 4번이 광주 사직단, 3번이 관리사무소, 2번이 전망타워, 예, 5번이 관덕정. 5번은 이제 이따 나갈 때 가야 될 것 같고요. 1번이 양림미술관, 9번이 최흥종 선생, 아, 최흥종 선생 기념. 최흥종 선생은 이제 사직도서관. 제가 보기에 그렇다면 사직단으로는 일단 가야 되겠는데, 이제 어떻게 가야 사직단이야? 참. 네. 전망타워가 있고요. 양파정, 고려말 광주천에 개척된 홍길동 석사정, 충혼탑, 사직도서관, 최흥종 선생 기념관, 관덕정, 광주 사직단, 양파정, 광주 사직단. 예. 뭐 이쪽으로 가도 되나? 예. 예, 이게 또 광주공원이 아니라 사직공원만 해도 또 이 정도니까. 비가 이제 안 오나? 그냥 우산 놔둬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현재는. 아, 이 정도면 소쇄원 갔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이라도 갈까요? 여기서 이러지 말고. 아, 진짜 날씨가 그냥 사람을 힘들게 만드네. 네, 하여간 네, 아까 얘기로 돌아가서 그냥 아무말 수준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꾸 말을 직설적으로 하지 못하고 이제 말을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여러 가지 막 그 밑바탕을 깔고 하는 것 자체가 벌써 이제 광주에 대해서는 함부로 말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죠. 뭐 하기야 뭐 어느 지역이든지 우리나라의 실정상 어떤 특정 지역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그렇지죠. 근데 이제 광주에 대한 얘기를 꺼낸다는 것이 저는 뭐 참 쉽지가 않은 얘기네요. 근데 어쨌든 제 생각은 광주를 사랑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제 생각은 이제 조금 좀 힘을 좀 뺄 때가 됐다. 힘을 좀 빼야 된다. 뭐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어떻게 잘 전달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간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좀 힘을 빼야 된다. 이게 이제 너무 너무 진지하고 너무 힘이 들어가 있어서 참 힘듭니다. 가볍게 접근하고, 그러니까 자꾸 광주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광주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꺼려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려워하는 거죠. 결국 그 말이 그 말일 수도 있는데 어려워합니다. 자꾸 이야기하기를. 너무 그냥 진지해요. 진지해져요. 너무 진지해지고 너무 그냥 힘이 들어가니까 자꾸 이야기하기를 이제 꺼리게 된다. 뭐 세상사를 너무 가볍게만 살아도 안 되는 거지만 또 너무 진지해도 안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냥 너무, 너무 광주에 오면 너무 진지해져요. 그 역사의 흔적을 떨쳐내기에는 아직은 너무 시간이 짧아서 어쩔 수 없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그것도 그렇게 바람직한 것만은 아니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진지함은 조금, 좀 이제 좀 절제를 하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피력하는 겁니다. 그냥. 뭐 제가 뭐 그걸 뭐 강제할 힘도 없고 뭐 큰 뭐 영향이 있는 사람도 아니니까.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사직공원을 올라가면서 한번 해봅니다. 이런 날씨가 근데 제일 힘든 거예요. 이런 날씨가. 그러니까 아예 그냥 뭐 비가 억수같이 쏟아진다 그러면 뭐 고민할 필요가 없는데 그것도 아니고. 에이 참, 이게 여기가 야외 공연장인가? 아유, 공원은 참 좋네요.
저 근데 광주에 인연이 전혀 없는 사람이 아닌데 지금 여기 처음 와봅니다. <laughs> 왜 와볼 생각을 안 했죠? <laughs> 처음 와봐 <laughs> 여기에. <laughs> 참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제가 합천 출신 분을 한번 만났는데, 합천하면은 이제 우리 보통 사람들 생각하는 제일 유명한 데가 이제 뭐 해인사잖아요. 해인사. 그래서 이제 합천 출신, 서울, 물론 서울에 계시는 분인데, 합천 분 이게 얘기를 하다가 해인사 언제 마지막으로 가보셨냐고 그랬더니 중학교 때 가보고 <laughs> 그대로 가본 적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잘 모르겠다고, 기억도 잘 안 난다고. <laughs> 저보다도 더 옛날에 해인사 가보고 그대로 안 가보신 거예요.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작정을 하고 이렇게 둘러보지 않으면 그렇게 됩니다. 관덕정이 300m, 광주공원, 호남신학대학교. 아, 이거 봐라. 진짜. 그러면 이렇게 가가지고 충무공 이순신 한산시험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혼자 앉아 큰 칼 옆이 차고 깊은 시름 한한적의 어디셔 일성호가난. 아, 호가의 가짜가 노래의 가짜가 아니구만. 남해를 끝나니 수루에, 한산선에 가면 수루가 있죠. 예, 수루란 루가 있죠, 진짜로. 근데 뭐 현대 복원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여기가 전망대구나. 그럼 사직단은 어딘고? 저기 사직단인가? 아닌데, 아, 저건 화장실인데. 사실 비만 더 안 오면 이 정도면 소쇄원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건 뭐냐? 구팔각정. 운암정이라고 되어 있네. 운암정. 아, 옛날에 이런 식으로 팔각정이 있었는데 이걸 철거를 한 거구나. 그리고 나서 이걸 다시 세운 모양이구만. 저 밑에가 사직단인가? 네, 일단 또 영상이 길어졌으니까 중단하고요.